보면은 여기에 시로, 여기 히나, 따비는 뭐 여기 서 있었나 그랬을 거야. 여기 따비. 내가 이제 여기 이렇게 있었단 말이지. 그랬는데 히나가 자꾸 아, 우리 호텔 가자. 우리 술 먹으러 가자. 우리 밥 먹고 놀자. 우리 호캉스 가자. 자꾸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호캉스를 지금 녹음이 지금 몇 시에 끝났는데 이 늦은 시간에 끝났는데 갑자기 호캉스를 가자고 하는 거야. 그리고 밥 먹고 들어가면 새벽일 텐데 그럼 새벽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아침에 나와야 되는데 히나가 다른 애들한테는 뭐 암묵적 동의를 받았는지 그렇게까지 막 가자 가자 이거 가자 여기 가자 이렇게 막 말을 안 하는데 아니 나한테 자꾸 리제야 우리 호텔 가자, 리제야 놀러 가자, 리제야 술 마시러 가자 하면서 나만 설득하면 뭐 다 따라오나 봐.
호텔 격자. 반가우셨잖아.
나만 설득을 하려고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히나야 근데 오늘 토요일이야 하면서 <laughs> 이랬는데 그냥 내가 처음에는 이 말도 안 했어. 처음에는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웃으면서 봤거든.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봤는데 요 옆에 히나가 여기 있으면은 시로가 이렇게 있잖아. 시로가 이렇게 기대 있었단 말이지. 이게 히나한테 이렇게 휴대폰 보고 있다가 리제야 호캉스 가자 이러니까 휴대폰 보고 있다가 이러면서 갑자기 날 보면서 뭐 이러는 거야. <laughs> 날 보면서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나 혼자 웃기만 했어.
제댐 히나후.
말 안 하고. 내가 막 웃으니까 히나가 어? 리제 왜 웃어? 이러길래 내가 아, 아니야 이러니까 왜 웃지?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<laughs> 다시 우리 술 마시러 가자.
1700냥이의 구조 요청 크크크크크.
우리 술 마시고 놀러 가자. 우리 오늘 놀자 하면서 자꾸 그래가지고 <laughs> 내가 대답 안 하고 흠 하고 있으니까 시로가 갑자기 더 격렬하게 더 격렬하게 뭐 이러는 거야 막 이러는 거야 막. <laughs> 그래가지고 네, 그때부터는 웃을 수밖에 없었지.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고개 흔들리는 게 느껴지는지 히나가 눈치를 챘더라고.